한 주간 평안하셨어요? 예. 예, 우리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세례 장면을 우리가 같이 좀 계속 시리즈로 묵상을 했습니다. 세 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늘 네 번째 시간까지 옵니다. 오늘 예수님의 세례 네 번째지만 제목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네. 마태복음을 우리가 묵상했는데 누가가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오늘 본문을 보면 누가가 기록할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는 구절을 보충을 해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물에서 올라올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내리셨고 또 하늘에서 성부의 음성이 들렸죠. 근데 마태보다는 누가가 좀 간단하게 기록을 했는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근데 바로 이 순간에 기도하실 때를 보충하는데 누가는 그러면서도 예수님이 무슨 기도를 하셨는가 구체적으로는 내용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순간에 하신 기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세례와 그분의 전생애를 통해서 그 순간의 기도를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 자체의 의미를 통해서 예수님의 기도를 추측할 수 있다. 그리고 전 생애를 통해서 추측이 가능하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를 우리가 오늘 잠깐 한 번 더 봅니다. 예수님의 세례, 지금 세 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다 생각했는데 이 세례는 공생애 시작의 첫 출발점입니다. 예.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순종하는 성자의 첫 걸음이죠. 그러므로 이때의 기도는 이 시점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인자로서 미션에 인도를 구하는 기도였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성령과 성부의 음성에 성자의 기도를 동시적으로 붙임으로써 성자의 기도가 삼위일체 구속 미션에 대단히 중요한 요소가 됨을 짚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도 없이, 기도 없이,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의탁 없이 혼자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두 번째, 이와 관련해서 이 세례에서 시작한 예수님의 기도는 십자가까지 유지됩니다. 제가 성경에서 몇 곳만 간추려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전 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 기도하셨어요. 보면 우리말로 하면 철야 기도를 하셨어요. 밤을 새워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메모했다가 또 이렇게 적어서 집에 가서 이렇게 한 번씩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아주 동작이 빠른 분들은 제가 이제 설교할 때 그 레퍼런스를 잘 찾아서 보시면서 설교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동이 텄죠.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 예, 그 전에 사도를 부르기 전에 밤새워 기도하셨다. 오병이어의 기적 순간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보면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그 다음에 아이와 여자 제외한 오천 명에게 그 회중을 먹이셨다. 네, 오병이어의 기적 전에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그 다음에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리기 전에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기도하는 겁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아버지여 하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기도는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리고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냅니다. 그리고 최후 만찬 자리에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이하 예수님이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최후 만찬 자리에서 이 기도를 합니다. 그 다음 점점 예수님의 사역의 말미로 들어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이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여 만일 가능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고난 앞에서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을 느끼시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례에서 십자가까지, 십자가 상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말씀하신 일곱 말씀 대부분은 기도인데 맨 마지막에 마지막 일곱 번째, 내 영혼을 아버지께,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 마지막 기도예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을 때 기도하셨다 할 때 무슨 기도를 하셨겠어요? 아버지여, 성령이여, 삼위일체가 되어 이 구속사역을 십자가까지 내 영혼을 다할 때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했지 않겠어요? 이와 같이 예수님의 기도는 전 생애를 통해서 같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이 잘 요약을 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윌리엄 월포스 목, 어, 목사님이 이 우리가 불렀던 내 기도하는 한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하는 찬송을 이 영국 목사님 워릭쇼에 있었던 분인데 이분이 찬송을 지었죠. 마지막 절 보니까 참 감동스러운 구절이죠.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본을 보여주셨네. 이분은 맹인이었어요. 블라인드였어요. 근데 무슨 세상에 풍파 걱정이 많은지 요란한 것 이렇게 눈으로 안 본다고, 눈으로 안 보인다고 걱정이 안 보이는 게 아니죠.
그렇죠? 눈에 안 보인다고 모든 것이 평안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모든 어려움 속에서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주님이 부르시고 기도하게 하신다. 이런 찬송을 지었는데 역시 예수님이 온 밤을 새워 지내며 기도하셨다. 참 감동스러운 그런 내용인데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죠. 세례에서 십자가까지 예수님의 기도는 구속사역에 집중이 되었고 이 모든 기도는 인생의 구원을 향해서 집중된 것입니다. 당신이 힘을 얻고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한 기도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기도는 인생들을 위한 기도. 제자를 부르실 때, 회중을 먹이실 때, 나사로를 살리실 때, 한 개인과 두 자매를 위로하시기도 하지만 여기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 둘러선 무리들로 믿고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나사로를 불러낸 것 아닙니까? 언제 기회가 되면 또, 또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기도의 응답은 그 순간에 백 퍼센트 받지 못합니다. 그 요한복음을 보면 말이죠. 나사로를 살려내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도 믿었지만 이걸요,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뭐라고 그래요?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라도 당장 모든 것이 뚝뚝 응답되는 것은 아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죄로 물들어 악한지, 그렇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걸 아시면서도 인생을 위하여 기도하신 분이다. 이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그리고 그 생애를 통한 전 모든 기도는 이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는 대제사장의 기도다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십자가에 운명하시기 전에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전부 사람을 위한 기도예요. 사람을 위한 기도, 죄인을 위한 기도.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그분의 기도는 똑같이 지금도 계속됩니다.
이 세상 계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도 지금도 여전히 이 기도가 계속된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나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항상 살아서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간구하신다. 지금도 예수님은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신다 하는가. 적용의 말씀합니다. 결론을 맺으면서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의 본을 따라서 우리도 세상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의 부탁을 해도 우리는 그 기도의 부탁을 받고 목록을 적어놔도 그 기도를 내가 아침밥 먹고 점심밥 먹고 저녁밥 먹듯이 날마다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마 그렇게 하는 분이 없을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성령께서 특별한 은총과 기도하는 영을 부어주지 않으면 절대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없을 뿐 아니라 더더구나 남을 위한 기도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기도를 하겠다는 공수표를 남발하고 뭐 자기가 남을 위해서 애지간히 기도하는 것처럼 말을 해도 실제로 그 기도를 실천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노트에 적어가지고 냉장고에 붙이고 컴퓨터 앞에 붙이고 하지 않는 이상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어떤 사람들의 어려움, 어떤 개인적인 질고, 가정의 어떤 문제, 사업상 어떤 어려운 문제 이런 것이 있을 때 성도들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 일처럼 마음에 생각하고 잠시 잠깐이라도 기도해주는 성도들을 볼 때 참 잘한다. 참 훌륭한 사람들이다. 참 예수님의 본을 받는 사람들이다 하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사가 앞에 서서 강단에 서서 한 주간 주일 지나면 월요일 아침부터 일어나서 다음 주일 설교를 읽고 본문을 읽고 성경을 읽고 다른 스타디를 하면서 매일 아침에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준비를 합니다. 주일 아침까지 여기 와서 일부 예배 마치는 그 순간까지 한 번 더 여러분을 생각하고 기도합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할 때 굉장히 격려가 되고 힘이 됩니다.
누군가가 잊지 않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내 등 뒤에서 기도해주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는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전부 다 그 힘으로 살고 심지어 아무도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 것처럼 혼자 동떨어져 있다고 혼자 외딴 섬에 갇혀 있다고 생각할 그 순간에도 누군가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눈물로 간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을 때가 있어도 그런 분들이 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분들을 여러분들이 만난다는 것은 여러분들 생에 큰 축복이 됩니다. 잘하고 계시는데 더욱 잘하시고 자기 몸이나 자기 생각 하나도 지키지를 못하는 것이 인간의 한계인데 오늘의 신념이 내일 오류로 바뀌기도 하죠. 일 년 전에 나는 이게 정말 답이라고 생각했는데 분명히 내가 봤다고 생각하는데 아닌 게 있죠. 제가 지난 주간에 경험했던 겁니다. 부엌에 식은 밥이 요만큼 딱 이렇게 담겨져서 랩으로 쌓여져 있었습니다. 아, 저거 내가 나중에 혼자서 저녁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면 되겠다. 내가 그걸 딱 눈여겨봤거든요. 분명히 봤어요. 그런데 나중에 저녁이 되어서 여보 거기 앞에 밥이 있던데 안 보이네 이랬더니 밥 없어요. 세라가 와서 다 먹었어요. 그랬어요. 아닌데 내가 분명히 봤는데 이 정도로는 이야기 안 했어요. 내가 분명히 봤는데. 그런데 집사람이 그걸 딱 들고 왔는데 이거요? 이러는데 그게 뭐냐니까 그게 뭐였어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브로콜리 말고 칼리플라워. 예. 그거를 쪄가지고 살짝 이렇게 덮어놓으니까 비닐 덮어놓으니까 나는 눈도 그다, 그다지 정확하지 않고 요즘 뭐 시력이 많이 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죠? 꼭 밥처럼 보이더라고요. 나는 분명히 봤는데 뭐예요? 불과 십 초 사이에 잘못 본 거죠. 어, 세라가 밥을 다 먹었군 하고 내가 참 미안해지, 미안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일 년 전에 내가 이것이 정의라고 생각했던 것이 철저히 나는 믿고 이것이 가장 바른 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일 년만 지나면 몇 개월 뒤에 아 그거 잘못됐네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비일비재하게 있습니다. 항상 자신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신이 원하는 것만 집요하게 요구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니 세상과 이웃과 주변의 지도자들을 비방하고 판단하기보다 범사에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며 이웃을 위해서 세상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이런 기도를 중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를 통하여 해주신 중보의 기도의 효력들이 참 얼마나 우리에게 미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이 많은 기도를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도 받고 있으면서 나는 내 몸만 챙기고 굉장히 엉뚱한 짓만 하고 다른 사람 비난하고 비방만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함부로 비판하고 비난하는 자는 자신의 얕고도 어리석은 바탕만 드러낼 뿐입니다. 계속 비난하고, 요즘 한국에 어떤 문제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탄핵이 어떤 소추가 일어나고 또 대통령이 구속이 되고 지금 헌재 재판을 결정적인 판결을 앞두고 있고, 이런 아주 심각하고 참 수치스럽고 걱정스러운 이 나라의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런 뉴스를 보며 걱정을 합니다만, 보면은 사람들이 계속 다른 사람 비방, 비판, 비방. 내 편 아니면 전부 죽일 놈이고 전부 악이고 나는 선이고 너는 악이고, 이런 세상이 전부 비난. 그러니까 그 비난하는 것들이 원색적이고 그냥 아주 살을 도려내는 그런 비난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거침없는 그런 비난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난을 여러분들 중에 그렇게 비난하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비난해 보세요. 그 비난은 비난의 삼킴입니다. 비난의 삼킴을 당합니다. 비난하고 비판하고 계속 불평을 하다 보면은 불평이 어느 날 여러분들을 사로잡고 어느 날 비난이 여러분들을 사로잡아서 여러분 인생을 못 쓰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그런 면들은 다 없어지고 전부 부정적이고 전부 네거티브한 그런 생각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더럽고 불의하고 이 더러운 세상, 이렇게 비난하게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오늘 귀한 말씀 뒷받침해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관대 이웃을 판단하느냐? 항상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모든 인내와 간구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깨어 기도하라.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성경은 이렇게 구절이 세상과 이웃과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누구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면서 스스로 그런 늪에 빠지지 않도록 마음을 잘 지키도록 그렇게 권합니다. 두 번째 적용할 것, 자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연약해질 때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함으로 용기를 냅시다. 예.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해야죠. 그런데 기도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냥 입을 열면 한숨만 나오고 속에서 단내가 풀풀 나고 걱정만 가득하고 탄식만 나고 과거 생각하면 고통스럽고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나 연약할 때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족합니다. 주님이 날 위해 기도하시니 얼마나 좋은 친구이신지, 어찌 좋은 친구인지 그 친구를 생각하고 힘을 내세요. 예. 여러분 가운데 지금 남 모르는 어떤 중대한 어려움에 처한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캄캄하게 앞뒤로 가로막혀서 아주 새까만 양복을 입고 마치 장례식장에 들어가 있는 사람처럼 그런 복장을 하고 환상 중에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뭐 주변에 무슨 큰 뭐 장례를 치를 만한 어려움이 있는가, 어두운 일이 있는가 걱정이 될 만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속에서 내가 처한 세상이 육의 눈으로 볼 때 근심과 실망이 되고 만족감이 없을지라도 모든 결론을 유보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시다. 아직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만 그 주님을 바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누구 누구에게 기도의 부탁을 하지만 누구보다 여러분 자신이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칠에서 십구 절, 의인이 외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우리는 다만 기도할 뿐입니다. 잠잠히 우리 삶을 지탱할 힘과 능력의 원천이 기도에 있음을 배웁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께서 세례받으시면서 그 물에서 올라오시며 기도하실 때 성령과 성부가 임재하시고 예수의 사역의 첫 발이 시작됩니다. 그 예수님의 발걸음은 마지막 겟세마네 골고다까지 진행되시고 십자가에서 인자의 소명을 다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다 이루었다 할 때까지 그 영혼을 주님 앞에 맡기는 기도로 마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인자가 오늘 이 시간도 여전히 항상 살아서 우리를 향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격려하시고 모든 어두운 먹구름, 부정적인 생각들, 비난, 비판의 모든 세력들 우리 가슴 속에 몰아내어 주옵시고 우리 주의 성령의 새로운 기름으로 성도들을 치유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생활에 복을 주시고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웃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 복이 이들에게 임하게 하시고 이들의 병이 씻음을 받고 이들의 모든 심령이 강함을 얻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포로된 자로서 노예처럼 살아가는 자들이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의 신분을 회복하는 그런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근심 걱정 모든 제목들을 기도의 제목으로 바뀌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주시는 기도의 영 속에 예수의 본을 받아 밤을 새워 주야로 기도하는 성도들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